하나 둘 셋. 안녕하십니까, 사마열혈tv입니다. 즐겨찾기, 구독, 추천을 부탁드리고 유튜브 구독, 재생 목록을 추천합니다. 오늘도 좋은 책을 가져왔는데요. 최근에 머리가 아파서 이 책을 한 번 더 읽었습니다. 존경하는 고승덕 변호사님의 포기하지 않으면 불가능은 없다라는 책입니다. 개미들 출판사에서 나왔고 13,000원입니다. 예. 제가 이 책을 사서 여러 번 읽었고요. 이분은 아시다시피 재학 중에 사법시험 최연소 합격하시고 행정고시 수석, 외무고시 차석 합격하시고 서울법대 수석 졸업하시고 수원지법 판사하시고 하버드, 예일, 콜롬비아 로스쿨 졸업하시고 미국에서 뉴욕 등 사개주 변호사 되시고 세계 최대 로펌인 B&M에서 변호사 활동하셨습니다. 책에 좋은 내용이 정말 많은데요. 특히 수험생활에서 특히 강조할 만한 이분이 게 있어서 소개합니다. 1976년 8월 31일 생활규범을 작성하여 노트에 다음과 같이 10계명으로 만들어 적었다. 1번 일에 신념과 자신으로 임한다. 2번 결심하기 전에 사고의 과정을 거친다. 3번 동료 집단 압력을 이겨낸다. 4번 필요한 경우를 가려 말한다. 5번 집안일에 협력 헌신하며 친척과의 유대를 공고히 한다. 6번 건강에 유의하며 음식을 조심한다. 7번 술, 여자, 담배를 피한다. 8번 헛되이 보내는 시간을 줄인다. 9번 신문과 TV를 보는데 과다한 시간을 낭비하지 않는다. 10번 피곤과 나태를 구분한다. 하나하나 다 좋은 말씀이시고 다 좋은 내용입니다. 이 책에는 수험생활 일반적인 얘기 또 권장하시는 것도 있고 합격 후에 좋은 말씀도 많이 하셨습니다. 146페이지 보면 일단 고시를 시작하면 빨리 끝내는 것이 최선이다. 이런 말씀이시고요. 정말 보고 배워야 될 것은 수험에 임하는 자세라고 생각됩니다. 합격을 하신 것도 대단하지만 합격하는 동안 이렇게 열심히 공부하셨다는 게 정말 추천할 만하고요. 여러분 중에서 이분을 좋아하실 수도 있고 안 좋아하실 수도 있지만 적어도 이분께서 이렇게 열심히 공부하신 것은 좀 보고 배웠으면 좋겠습니다. 이분이 선거 나가고 떨어지신 이후에 이분에 대한 평가가 좀 달라질 수는 있지만 적어도 열심히 공부하시고 시험 3개에 합격하신 것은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 많이 보고 배우고 싶습니다.
한 번 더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1번 일에 신념과 자신으로 임한다. 2번 결정하기 전에 사고의 과정을 거친다. 3번에 동료 집단 압력을 이겨낸다. 4번에 필요한 경우를 가려 말한다. 5번 집안일에 협력 헌신하며 친척과 유대를 공고히 한다. 6번 건강에 유의하며 음식을 조심한다. 7번 술, 여자, 담배를 피한다. 8번 헛되이 보내는 시간을 줄인다. 9번 신문과 TV를 보는데 과다한 시간을 낭비하지 않는다. 10번 피곤과 나태를 구분한다. 입니다. 존경하는 고승덕 변호사님의 포기하지 않으면 불가능은 없다라는 책을 소개하였습니다. 이 책은 단순 수업론적인 얘기보다는 삶을 살아가는 태도를 많이 강조하셨고요. 참고할 만합니다. 예, 일독을 권하고요. 앞으로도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사마열혈tv 7차 구독 추천을 부탁드리고 유튜브 구독 재생 목록을 추천합니다. 감사합니다.